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지훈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중고차는요, 어, 비엠더블유사의 컴팩트 에스유브이로다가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 일단 사이즈 자체가 살짝 아담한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뭐 사장님들 어, 데일리 카로 써먹으시기에도 좋은 아주 가성비 좋고 상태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사이즈가 좀 아담하다? 물론 사모님들까지, 아니 자녀분들에게도 선물해 주시기 너무나도 좋은 그런 차량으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아주 가성비 똑 부러지는 차량, 바로 비엠더블유의 엑스원 차량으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중고차 bmw 엑스원 이십디 M스포츠라고 하는 차량으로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일단 이십디 이천 씨씨 디젤 엔진을 갖고 있습니다. 연비 자체가 고속에서 이십 킬로미터나 찍히는 아주 가성비 좋은, 어, 성능 좋은 차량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당연히 풀타임 사륜구동으로 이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다가올 여름철 장마 기간에도 안전운전 하실 수 있을 법한 그런 차량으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옆으로 제원표 한번 띄워봐 드릴 테니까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의 키로수가 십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상태 좋고, 어, 어느 정도 경정비도 들어가 있는 주행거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뭐 가지고 나가셔서 엔진오일 하나만 교체를 해주셔도 될 것 같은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디자인 자체는 일단은 그냥 엑스원이 아닌 이십디 M 스포츠라고 하기 있기 때문에 이 범퍼라든지 그리고 뒷범퍼 라이트가 조금은 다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디자인 dress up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다른 엑스원이랑은 좀 많이 차별화가 됐고 뭔가 더 빵빵하고 짱짱해 보이는 그런 스타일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면부 관리 상태 너무나도 좋고, 해당 차량은 풀 체인지가 이루어진 모델이라서 이 라이트 D컷으로 들어간다는 것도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kidney grille 자체도 이빨 빠진 거 전혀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까지 유지를 하고 있고, 반대편 헤드라이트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유지를 시켜놓은 그런 차량입니다. 에스유브이라지만 사이즈가 그렇게 엄청 크진 않죠. 한 셀토스급보다는 조금 더 큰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제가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던 게 사모님이나 뭐 자녀분들 선물해줘도 아주 좋을 법한 그런 차량이다. 왜? 디자인까지 이쁘잖아요. 아무튼 그렇고 측면부 옵션으로는 이렇게 keyless고까지 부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M 스포츠이기 때문에 이 M 휠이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와, 그냥 엑스원의 휠이라고 하면 진짜 깡통 같아 보이는데 M휠이 들어가 있어서 좀 뭔가 좀 풍부해 보인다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느낌 많이 받고 있는 차량이고요. 어, 엑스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풀 체인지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사이즈가 좀 더 커진 겁니다. 원래는 한 요만한 차고에 요 정도의 이제 차 사이즈였는데 이 풀 체인지가 이루어지면서 그래도 어느 정도는 에스유브이의 면모를 좀 갖춰놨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아, 후면부 디자인 진짜 너무나도 이쁩니다. 뭔가 박스형 에스유브이지만 뭔가 박스형 에스유브이 같지 않고, 뭔가 스포티하지만 엄청나게 스포티하진 않고, 어, 그래도 뭐 보아줄 만한 아주 이쁜, 어, 그런 디자인이다 얘기 드릴 수 있겠고요. 일단 면발광의 대로등 너무나도 이쁘게 너무나도 크게 부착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멀리서 봐도 이 차가 좀 더 빵빵하고 커져 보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빠져있는 모습 같이 보고 계시고요. 일단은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는 아주 스무스하게 잘 작동을 하고 있고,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한쪽은 육 대 사 폴딩, 한쪽은 하지 않은 공간으로 제가 이제 해놨는데, 육 대 사 폴딩을 해놨을 시에는 일 인 가족까지는, 아, 뭐 이 인 가족까지는 일 박 이 일 조금 비좁게 어, 이제 차박까지 가능할 만한 그 정도 사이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신차 때 나오는 이 스티커가 아직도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깔끔하게 떼드릴 테니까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네요. 실내로 넘어봤는데요. 일단은 M 스포츠이기 때문에 그냥 엑스원이랑은 완전히 다 달라버립니다. 뭐 위에 파노라마 썬루프 있는 것 뿐더러 이렇게 지금 보시는 시트 자체도 이 버킷 시트처럼 스포츠 시트로 나와 있는데 허리춤을 너무나도 짱짱하게 잡아줄 수 있을 만한 차량이기 때문에 에스유브이라지만 뭐 이제 코너링을 급하게 급하게 돌 때도 어느 정도 안정감 있는 코너링을 느낄 만한 그런 차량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앞쪽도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크롬 몰딩도 들어갈 뿐더러 이렇게 파란색 그 뭐하냐 몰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딱 타자마자 요거는 어, M 스포츠구나 라고 말이 나올 만한 그 정도 디자인으로 바뀌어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고 큰 게 지금 보시고 계시는 이 핸들입니다. M핸들, 정품 M핸들이 달려져 있기 때문에 진짜 어 뭔가 다른 차량은 완전히 차별화가 돼 있고 너무나도 이쁜 디자인이기 때문에, 게다가 그립감도 좋네요. 아주 뽀송뽀송하니, 그리고 폭신폭신하니 너무나도 그립감이 좋다라는 것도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디스플레이 한번 보여드리면 디스플레이 어, 작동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작동한다는 거 보여드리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자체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주차라인 표시선도 아주 잘 따라오는 현상 같이 보고 계시네요. 자, 밑으로 내려오시면 미디어 버튼들 삼 단계 열선 시트 양쪽 부착이 되어져 있는 에어컨 공조 시스템과 함께 스타트 버튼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엑스원 자체는 이렇게 그냥 전동 시트가 아닌 스틱으로 되어져 있는 오토 기어봉이 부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는 전자 파킹과 함께 디아이에스 조그 셔틀 및 미디어 버튼 부착이 되어져 있네요. 자, 계기판 관리 상태 너무나도 좋고요. 차문 열린 거 빼고 경고등 하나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고 십만 삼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같이 확인하셨고요. 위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있기 때문에 카메라 찍히실 일은 거의 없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컴팩트 에스유브이라고 하지만 진짜 넓은 차량을 이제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당연히 에스유브이고 풀 체인지가 이루어지면서 차체가 커졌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싶은데요. legroom 공간, 지금 이거를 뒤로 많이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여유 공간이 있고요. 헤드룸 공간은 진짜 말도 할 거 없습니다. 제가 앉은 키가 큰데도 한 뼘 정도, 이 파노라마 썬루프 때문에 한 뼘 정도는 남는 어, 그 정도 여유 공간까지 갖추고 있는 녀석이네요. 아, 오늘 저 차굴러가유 이지훈 팀장과 진짜 데일리 카로 써먹기에도 좋고 사모님 아니면 자녀분들에게 선물해 주시기도 너무나도 좋은 사이즈의 엑스원 M 스포츠 차량으로 한번 같이 만나보셨는데요. 진짜 그냥 일반 엑스원이랑은 완전히 다른 아주 이쁜 그런 이제 디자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사주셨을 때 너무나도 좋아할 만한 그런 차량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성능은 뭐 말도 할 거 없이 너무나도 좋은 차량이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오늘의 차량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격 좋고요, 상태 좋은 차량으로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열심히 일하고 성실한 이지훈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